네, 와노피싱에서 나온 와노찌 인기가 많네요. 작년부터? 작년에 나와서 막 고공행진하고 있어서 예쁜 채여사도 좀 관심 가져보려고요. 우리 손님이 또 묻기도 해요. 어, 소비자가가 이만 오천 원? 근데 여러 가지 기능이 많더라고요. 근데 열심히 공부를 해서 익혀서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해야지 덥석 사면 안 되고요. 알고 나면 또 굉장히 그 소비자가에 대한 소-, 가성비, 결코 비싸지 않고 기능이 많다, 좋다, 쓸만하다, 뭐 이런 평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한번 관심 가져봅니다. 와노피싱, 뭐 주요 세부 특징, 기타 등등 이렇게 보시고 많이들 알려져서 제가 설명하는 것보다가 아마 더 잘 알리라고 봐요. 원래 손님들이 더 관심이 많잖아요. 판매하는 뭐 중간 도매인 저 낚시방 사장, 낚시방 점주 보다가는 어, 사고자 하는 그 우리 손님들의 관심이 더 많아서 더 공부를 열심히 해서 저보다 아마 더 잘 알리라고 봅니다. 네, 이거 와노찌 굉장히 뭐 찌가 세 개예요. 찌톱이 하나를 구매하면 찌 길이가 세 가지로 변형하여 어떤 수심에도 낚시가 가능하다. 뭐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. 네, 와노찌, 와노피싱에서 하는 와노찌, 네, 공급받아서 예, 거래가 됩니다. 궁금하신 분들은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 제가 아직 매장에 뭐 진열을 해놓지 못했지만 많이들 알려지고 해서 장점이 뭔가를 다 아실 걸로 예상을 해요. 네, 와노피싱에서 나온 와노찌 취급하오니 많은 관심 가져서 예쁜 채여사에게도 물어보시면 좋은 가격으로 잘 안내해드리죠.